모처럼 찍어드리는 그립입니다. 형님, 이게 요즘 인기가 너무 많았지요. 원래는 피팅샵이나 이런 데 위주로 갔었는데 요거를 개인이 필요하신 분한테 저희가 10개 정도 단위로 아니면 4, 5개 단위로 보내드리고 하다 보니까 요 그립을 회원님들이 많이 쓰기 시작합니다. 우선 제 것도 그립을 완전히 싹 다 바꿨거든요. 요걸 바꿔가지고 이 실리콘 그립의 장점은 굉장히 많지요. 그리고 앞으로 그립은요, 실리콘 그립으로 다 넘어갑니다. 지금은 엘라스토머라고 실리콘보다 조금 밑에 단계 그립들이 많이 유행을 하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실리콘 그립 쪽으로 많이 넘어가거든요. 왜냐하면 이 실리콘 그립은 너무 잡으면 부드러워요. 잡기가 부드럽고 이쁘죠. 우선 이렇게만 봐도, 채만 이렇게만 봐도 이쁘지 않습니까? 이쁘고 이걸 잡으면, 맨손으로 잡으면 요런 그립이랑은, 요런 고무 그립이랑은, 이런 건 이제 고무 그립이죠. 이런 고무 그립 잡는 느낌이랑은 이 실리콘 그립은 천지 차이입니다. 보면은 이게 탁 잡아보면은, 대신 비 오거나 그러면 다소 미끄러움 증상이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비 올 때 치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요 그립이 저희가 원래는 계속 세트나 아니면 피팅샵 쪽으로만 했었는데 개인이 필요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 그립을 개인한테 해드리고요. 회원님, 이거 지금 특별 할인 기간이에요. 정말 특별 할인 기간입니다. 밑에 전화번호로 전화해 주시면은 할인 금액으로 드리니까 요거 몇 개 대신 150여 개 한정 수량이에요. 150개 한정 수량으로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회원님들 이번 기회에 이용해서 실리콘 그립을 한번 해보시고요. 저희가 구매하시는 방법은 아시죠? 밑에 전화하시면 첫 번째로는 하나만 먼저 바꿔보세요. 회원님들 하나만 구매를 받으셔서 하나 할 땐 좀 비싸긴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먼저 받아보시고 그립을 바꿔서 쳐보시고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나머지 필요한 만큼 바꾸시면 요 하나 살 때 조금 비싸게 줬던 거를 다 깎아드리니까, 할인을 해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왜냐하면 다 바꿨는데 내가 너무 안 맞으면 돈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먼저 바꿔보신 다음에 회원님들이 나머지 내가 마음에 너무 근데 지금 저희가 10명 중에 9명, 10명 중에 10명이에요. 거의 100%는 하나 갖다 끼시고 마음에 넘어드니까 나머지를 다 바꾸는 추세입니다. 이 실리콘 그립은 제가 누차 설명드리지만 사람 인체잖아요. 인체의 피, 이게 규소잖아요. 성분이 규소 자체입니다. 우리가 몸을 태우고 나도 그거거든요. 그래서 인체에 가장 가깝기 때문에 실리콘, 가슴 수술할 때, 엉덩이 이런 수술할 때 쓰는 게 실리콘이잖아요. 그래서 이 실리콘 100%로 만든 거기 때문에 우선 물집이 거의 잘 안 틉니다. 고무 그립이랑은 상대가 안 돼요.
물집이 안 뜨고, 두 번째 고무 그립은 오래 쓰면 여기가 이렇게 패이고 닳잖아요. 이렇게 패이고 답니다. 근데 이 실리콘 그립은 그런 증상이 없어요. 참고로 그런 증상이 없이 질릴 때까지 거의 씁니다. 어찌 보면. 대신에 칼 이런 걸로는 약해요. 실리콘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번 좋은 기회 이용하셔가지고 이번에 조금 새로운 그립으로 아마 타수를 더 줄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서 한 150여 개 할인 기간을 만들어서 저희가 더 홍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기간을 이용해서 구매하실 분들 밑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실제로 저도 뭐 다 바꾸고 제 주위에 있는 분들 다 바꾸고 이걸 쓰고 있어요. 회원님들 좋은 기회 이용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